실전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번부터 볼까요? 선행사 확인. 사람들 나와 있죠. 자, 그럼 사람들이 선행사고 뒤에는 지금 동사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완전한 절이 온 것도 있어요. 1, A번은 왜 안 돼요? 앞에 where는 장소가 있어야 돼요. 자, B번은 앞에 사물이 있어야 하고 그럼 C번과 D번이 남았는데 뒤에 동사 남았으니 주격관계대명사 자리죠. D번 정답 되겠습니다. 앞에부터 해석할게요. The experts, 그 전문가들은 found, 발견했어요. that절 이하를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역할이요. There is a link, 자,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Between sleep and memory. 잠과 기억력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라는 걸 발견했대요. They said, 그들은 말했어요. that절 이하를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역할이요. 사람들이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꾸며주는 말 얘가 들어가면 되겠죠. Who get enough sleep. 충분한 잠을 자는 사람들은 have better memories. 더 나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Than 그 사람들보다 who do not get much sleep. 충분한 잠을 못 자는 사람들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1번은 D번 정답이었습니다. 2번 볼까요? 컴마가 찍혀 있으니까 that은 안 된다라고 했죠. 그럼 자동적으로 B번 탈락이고요. Where는 앞에 장소, when은 앞에 시간 나와야 되니까 이것도 탈락. 자, A번 정답입니다. 주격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어요. 저렇게 컴마가 찍혀 있는 걸 계속적 용법이라 한다고 했죠. 가봅시다. Passengers, 승객들은 can experience, 경험할 수 있어요. Discomfort라고 했죠. Comfort는 자, 편안함인데 dis가 붙으면 반대말이 돼요. 불편함이 되겠죠. 불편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Or pain, 혹은 고통, 아픔을 경험할 수 있대요. In their ears, 그들의 귀에서. During the flight, 비행을 하는 동안에. Especially while the plane is landing, 특히 비행기가 착륙을 하는 동안에. 자, 그리고 이것은 due to drastic, 극적인 changes, 변화 때문입니다. In atmospheric, 대기의 pressure, 압력, 그 대기의 압박에 있어서 이렇게 나온 거죠. 여기까지 정리됐을까요? 세 번째 갑시다. 앞에 선행사 확인해 볼게요. Students 나왔고요. 학생들.
자, when은 앞에 시간 나와야 돼요. Where는 장소 나와야 돼요. 그럼 사람 있으니까 B번, D번 남았는데 뒤에 동사로 시작되니까 주격관계대명사 B번 정답 되겠죠? Internet addiction. 인터넷 중독이죠. 이것은 has been a serious problem. 심각한 문제가 되어 왔습니다. If we add the number of students, 자, 우리가 학생들의 수를 더한다면 어떤 학생들이냐면 여기부터 이제 여기까지 다 꾸며주는 말이죠. Who do not need professional help. 전문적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 학생들의 수를 더한다면 but are still dependent. 그러나 아직 여전히 dependent는 의존적인이라는 뜻이죠. 자, 의존적인 on the internet. 인터넷에 의존적인 그런 학생들의 수를 더한다면 여기까지 또 끊어요. The estimated number, 그 추정된 수가, 학생들의 수가 who do need guidance까지 묶어주세요. 자, 꾸며주는 말이에요. 지도를 정말 필요로 하는 학생들의 수가, 여기 do는 뒤에 있는 need라는 일반 동사 강조하려고 쓴 거예요. 자, 그런 학생들의 수가 will be increasing, 증가하고 있는 중일 겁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정답 B번이었습니다. 자, 4번 볼까요? 4번 앞에 컴마 찍혀 있어요. 그럼 자동적으로 B번 탈락. 그 다음에 새로운 게 한번 나왔는데, 자, C번의 what은 얘는 명사절을 이끌어줘요. What은. 지금 우리가 하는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거든요. 근데 what만 명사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문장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서 쓰여요. 꾸며주는 형용사절이 아니에요. 따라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역할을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도 탈락. 자, A번하고 D번 남았죠. A번은 when 뒤에 완전절 와야 되고 앞에 시간 있어야 돼요. 탈락. 아, D번 정답이네요. 자, 추석은 which is similar to Thanksgiving Day. Thanksgiving Day와 비슷한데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이게 주어, 여기 동사가 되죠. One of the nation's biggest holidays. 그 나라의 가장 큰 휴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끊고요. During which, 그리고 그 동안에 여기부터 묶어요. 많은 사람들은 travel to their hometown. 그들의 고향으로 여행을 가요. To, 한 번 더 끊어요. To spend time with their family. 여기까지 다 묶어버리세요. 그들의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자, 정리하시고 5번 봅시다.
5번 앞에 선행사는 clock, 시계가 나왔고요. 그럼 that 가능하고 which도 가능하지만 뒤에 보시면 완전절이 나와서 땡이에요. 자, what은 안 된다고 했죠? that 뒤에 뭐야, 오늘 완전 이상하게 나왔어요. ing로 시작됐죠. 저 절이 아니라 그래서 이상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A번이 자동적으로 정답 될 거고요. that 뒤에 동사 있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겠죠? There is a special hormone. 특별한 호르몬이 있어요. 여기 좀 특이합니다. 주어 동사가 또 나와요. 이렇게 묶어보세요. 자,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호르몬이 있어요. 여기는 아까 앞에서 봤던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그런 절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독해하다가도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앞에 명사가 있고 주어 동사하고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절이 바로 뒤에 연결된다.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절입니다. 자, 어찌됐건 얘를 꾸며주는 말로 해석하시면 돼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 호르몬입니다. To get a good night's sleep. 자, 좋은 그 밤에 잠을 잘 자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특별한 호르몬이 있어요. 이 호르몬은 is called, 불리워집니다. melatonin이라고 불리워져요. 그리고 이것은 regulate, 조절하다라는 뜻이죠. Our biological clock, 우리의 생체 시계, 그것을 조절을 해줍니다. 자, 여기부터 that부터 끝까지 볼까요? That plays a role, 역할을 해주는 거죠. In our sleep cycle, 우리의 그 자는 사이클 안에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생체 시계, 그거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겠죠? 자, A번 정답. 6번 가봅시다. 6번 선행사 those로 나왔어요. Those 나왔고요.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That 하고 뒤에 완전절 나왔으니 땡. which 뒤에 동사 나왔고요. 여기는 who 뒤에 동사 나왔어요. 그러면 those가 사람인지 사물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앞에 해석해 보시면 이제 사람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C번이 정답돼요. 이건 사물이 선행사로 나와야 되니까 안 되고. 자, D번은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뒤에 명사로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동사 나왔어요. 땡, 틀렸죠. C번 정답으로 볼 수 있고 이제 전체 해석해 봅시다. Researchers, 연구자들은 discovered, 발견을 했어요. that절 이하를. 자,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역할이요. The teenagers, 10대들이 who played the violent video game까지 한번 묶어주세요.
폭력적인 비디오 게임을 한 그런 10대들이 showed, 보여줬대요. Less active, 덜 활동적인 걸 보여줬습니다. 자, 어디에서? In the prefrontal 이라고 나왔죠? 전두엽에란 뜻이요. 전두엽의 portions, 그 부분들에서 덜 활동적이다. Of the brain, 뇌, 그걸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 묶어요. 끝! 한번 끊어요. Which is related. 자, 이것은 연관되어져 있는 거였는데 to control, 통제하는 것과 concentration, 집중하는 것과 연관되어진 겁니다. Than those. 그럼 여기서 누구랑 비교하는 거예요? 그 teenager들과 비교하는 거겠죠. 10대들보다. 어떤 10대들? 자, 여기 C번 들어가면 돼요. Who played the non-violent game. 이건 폭력적인 거의 반대말이에요. non이 붙어서 비폭력적인, 폭력적이지 않은 게임들을 한 그 10대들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정답은 C번으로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선행사 확인, 뒤에 절 확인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